예, 이번에는 또 질문 안 하셨던 분 중에서 어, 질문을 좀 예, 해주, 어, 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어, 수행문에는 저 염불문, 주력문, 그 다음에 뭐 참선문, 음, 제가 알고 있기는 크게 이제 이렇게 한국 불교에서 큰 수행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음, 그게 이제 참선하고 맞, 맞물리면서 염불선, 주력선, 또 참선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수행법이 참선하고 연결 짓는 방법이 있는데, 참선문이 제일 이제 수승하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우리들의 근기로 봐가지고는 어, 염불선이나 주력선도 지금 시대에 참선문에 들어가기 위한 어, 전 단계로서 좋은 수행법이 아니냐 이렇게 저는 생각하는데, 에, 스님의 의견은 어떠신지.
아, 아, 예. 아, 예, 아주 좋은 어, 현실적인 에, 부분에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아주 질문 잘하셨습니다. 어, 그게 이제 혼동되기 쉬워요. 아주 혼동스러운 질문인데 한국 불교를 어, 흔히 뭐라고 합니까? 통불교라고 하죠. 에, 통불교라 해서 어, 요거를 통불교면 전체를 이렇게 에, 조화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이번에 에, 선이라고 하기보다도 어, 아, 그 이제 요구는 어, 현대 사회에 에, 현대를 위한 선지도 방법론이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어, 그래서 어, 선을 제 입장에서 어, 조사선으로 이렇게 예? 어, 거기다 범위를 이렇게 둔 거예요, 선을. 그래서 어, 지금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음, 선황금 시대에도 어, 염불선이 얘기가 됐어요. 어, 아미타불 곁들여서 어, 이렇게 이제 했는데, 에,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런 선은 이제 선으로 두고, 어? 아, 이제 조사선을, 예? 구분을 지은 거예요. 에, 그런 입장에서 얘기하는데, 에, 그게 뭐 꼭 맞다 틀리다 그런 말은 하고 싶지는 않고요. 에, 그런데 에, 선의 정신은 그거예요. 에, 첫 시간에 얘기했듯이 에, 달마대사가 아, 이 입을 열었던, 예? 어, 이를테면 양무자의 황제하고 어, 대화선상에서 에, 그때 에, 조사선을 사실은 에, 뭐 다른 표현을 안 했지만 이건 선포다, 선언이다. 아, 그렇게 보고 싶은 거예요. 선언이다. 어, 그 선언상에는 에, 어, 염불이고 다른 모든 관법 수행이야 어, 통틀어서 어, 그거를 어, 전면 부정한 거예요. 어, 특히 에, 염불은 어떤 이제 성격을 가지고 있냐. 이건 어, 스님들이 우리가 직접 어, 한국에서는 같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어, 성격은 좀 어, 알 필요가 있다. 이해할 필요가 있다. 에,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데요. 에, 염불은 뭐냐? 염불은 에, 내가 추종해야 되고, 어? 어, 받들어 모시는 에, 부처님이나 보살을 이렇게 에, 높이 두고, 어, 또 거기에 반드시 거기는 뭐가 따라요? 에, 그 추종하는 입장. 어, 그래서 아, 염불에서는 에, 부처와 중생을 어, 구분을 지어요. 어, 차등을 둔다는 거예요. 그게 차이가 있어요. 예. 그런데 어, 신불급 어, 중생, 어, 어, 마음이나 부처나 이게 에, 둘이 아니다. 신불급 중생 에, 둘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거기는 에, 그 이제 염불 정신은 아니에요. 어? 그거는 이제 선정신, 조사선 정신이라고요. 그게. 예. 그래서 어, 조사선에서는 어, 어떻게 봐요? 어, 나누지 않는 거예요. 어, 어, 나누지 않는 거는 조사선만이 아니고 어, 사실은 어, 어, 부처님 근본 정신이기도 해요. 나누지 않는 거는.
예. 그런데 염불은 나누는 거예요. 그래 초기 불교에서 어, 염불이라고 어, 이게 안 나와요, 문헌에. 예. 이제 어, 대승불교 들어가면서 이제 염불이 예, 강조된다고요. 예. 염불이 나와. 이제 실천 수행으로 어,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에, 그거는 에, 이제 임제 스님이나 조사 스님들이 에, 이렇게 주장하시는 얘기가 뭡니까? 어, 조사와 아, 부처와 어, 우리 자신은 어, 동격이다. 어? 예. 다르지 않다. 어, 어. 이제 그러기 때문에 그게 뭐 어떻게 됩니까? 에, 의지처를 두지 말아요. 그런데 염불에서는 에, 부처님께 에, 의지해야 돼요. 어, 어. 그렇게 성실한 염불하는 태도예요. 염불하는 태도예요. 예. 의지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이 에, 조사선하고는 에, 이제 나눠지는 거예요. 예. 또 뭐 이렇게
스님, 아까 말씀 중에 쌍차 쌍조를 말씀해 주셨는데 간화선에서 공부하는 우리 쌍차 쌍조의 입장을 어, 화두 타파 전에 어떻게 봐야 되고 화두 타파 후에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좀 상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어, 그럼 그렇게 뭐 상세하게 에, 나가지 너무 간단해요. 어, 이게 이제 쌍차 쌍조는 어, 그 중도를 설명하는 한 방법이거든요. 어, 그래서 에, 조사선에서부터 처음에 쓴 말이 아니고, 어, 이, 저, 천태 지자선사가, 아, 스님이, 에, 아주 그 교리를, 에, 너무, 어, 아, 해박하게 잘 이제 이 해석을 하고, 어, 그래서, 어, 분류를 잘 해놨는데, 에, 에, 그 스님이, 에, 조금, 음, 그, 어, 그건 교리 차원인데, 에, 많이 다룬 거에 쌍차 쌍조가 아주 자세히 다뤄졌어요. 그걸 이제, 에, 근대에 와서는 한국에서, 어, 성철 스님이, 에, 쌍차 쌍조를 얘기하는데 많이 말씀하셨죠. 그런데 쌍차 쌍조를 내가 조금 설명할게요. 어, 쌍차 쌍조를, 에, 뭐 그 언어만 갖고 얘기하면, 에, 말에, 에, 이제 제한될 수 있어서 다른 표현으로 쓸게요.
에, 우리가 이제 어, 조사선에서 보면 에, 조금 모순스러운 그런 이제 어, 말을 쓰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어, 어떻게 봐요? 어, 조사와 부처와 에, 다르지 않다, 대등하다. 그러면 에, 어, 깨달아 있다는 거예요? 못 깨달아 있다는 거예요? 얘기 얼른 해보세요. 어, 깨달아 있다는 얘기입니까? 못 깨달아 있다는 얘기입니까? 예, 깨달아 있다는 거죠. 예, 근데 깨달아 있는데 어, 왜 또 응? 깨달으라 하냐? 이렇게 얘기하나요? 그러면 에, 나는 그 말이 에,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에, 깨달아 있다는 얘기는 완전한 깨달음. 음? 그러니까 어, 완전한 깨달음을 우리가 이해하기 좋게 어디다 목적지로 설정을 해요. 그러면 에, 그 깨달음으로 어, 완전한 깨달음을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가야 되냐 이거예요. 예? 그래서 나는 그 설명을 어떤 식으로 표현하냐면, 잘 들어보세요. 예, 맞는가 안 맞는가 어, 들어보세요. 예, 우리가 이제 예, 배고파서 어, 어, 때가 돼서 밥을 먹습니다. 밥을 먹는데 에, 밥을 한 그릇 다 먹으면 배불러요. 어, 그런데 에, 배부르기 전에 에, 먹는 한 숟갈씩 먹잖아요. 그러면 그게 밥이 아니에요. 에, 갑자기 배부른 게 아니거든요. 어, 한 숟갈, 두 숟갈 먹어서 어, 어, 열 숟갈에 배부른다면 어, 아홉 숟갈, 열 숟갈 먹어서 이게 배불러요. 그런데 아홉 숟갈까지는 밥 아니냐? 그거 아니에요. 예. 어, 이제 깨달은 사람이 에, 깨달음에 이른다는 얘기는 에, 밥을 먹는 걸로 이렇게, 이렇게 나는 예? 예, 받아들인 거예요. 이해를 한 거예요. 예, 말을 자유자재로 어, 표현하다 보니까 그렇게 표현을 예, 쓴 건데, 예, 그러면 예, 어리석어서 어, 깨달은다. 어, 이거는 그러면 뭐가 돼요? 이게 예, 조사선 사상, 불교 사상하고 어, 어긋나요. 어, 그럼 뭐가 돼요? 예? 에, 깨닫기 전인 내가 맞냐? 깨달은 후에 내가 맞냐? 어? 이렇게 문제가 생겨요. 그럼 어느 게 맞다고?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맞는 거예요. 어, 다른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조사선 사상은 그런 빈틈없는 사상적 구조를 이렇게 체계적으로 갖추고 있어요. 어, 이 조사선 정신이. 예. 그래서 에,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가 맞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에, 여기도 이제 그런 표현이 들어갔을 건데, 예, 깨달음을 누리라는 말을 써요. 깨달음을, 깨달음을 누려라. 어? 우리가 예? 예. 깨달음을 누리다 보면 완전한 깨달음에 이른다. 어. 그러니까 어, 이제 적은 지혜를 쓰고 나는 에, 뭐 어리석다는 표현을 안 쓴다고 얘기했는데, 에, 적은 깨달음을 어, 이제 쓰다가 어, 큰 깨달음에 이른다. 적은 지혜를 쓰다가 어, 높은 지혜, 탁월한 지혜에 이른다. 어, 이렇게 에, 표현을 써요. 그래서 어, 지금 그 부분이 에, 조금 어, 뭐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는데, 에, 그래서 에, 깨달기 전에도 쌍차가 쌍, 쌍차 쌍조가 되는 거고, 에, 깨달은 후에, 후에 완전한 깨달음 이르러서도 어, 거기서는 두 말 하면 잔소리죠. 어? 어, 완전히 깨달은 쌍차 쌍조가 안 되면 되겠어요? 예. 어, 깨달으면 돼야 되죠. 그래서 어, 이제 삼매 얘기를 내가 건드려야 되겠는데, 에, 삼매는 어떻게 삼매가 되겠어요? 예? 예, 삼매는 뭐예요? 집중이죠. 어? 아, 산만하지 않는 거, 이게 이제 삼매예요. 아, 그런데 예, 산만하지 않는 상태, 어, 지혜가 안 된 삼매만 가지고 어, 계속 이어질 수 있어요? 안 돼요. 예? 아, 그러니까 지혜와 함께 삼매가 되는 거예요. 같이, 예? 상자, 어? 아, 해서, 어? 상자 상승하는 거지, 에, 삼매만이, 에, 따로 삼매되고 또 지혜만 따로 되고요. 아, 삼매가 돼서 지혜가, 어? 수승해지고, 어, 수승한 지혜에서 또 뛰어난 삼매가 되고 이렇게, 예, 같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이제, 예, 염불만 갖고는, 어, 부족하니까, 어? 어, 염불선이 나온 이유가 그거에 선을 보충하려고 뭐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게 염불이 갖는, 예? 그런 힘이 있어요. 음, 질문하면서 주고받고 하니까 다 확실히 잘 되구만. 음. <laughs> 어, 저, 우리는, 우리 시대 출가해 우리도 그때 에, 육십 년대 출가를 해서 중반기에 출발했는데, 에, 이제 천, 천수경 오자마자 천수경 어, 예우라 하고, 어, 고향주 하면서 부엌 앞에서, 에, 불지갱이로, 어, 두드리면서, 어, 정구업지는 이게 외우고, 어, 그렇게 이제 한 세대예요. 음, 그렇게 했는데, 어, 그러니까 뭐, 어, 천수경 다 외우잖아요. 어? 아, 뭐, 어, 예, 단어가 이쪽으로 붙어야 될지 저쪽으로 붙어야 될지 모르고 그냥 외운 거예요. 처음에 하면 모르니까. 어? 어, 그렇게 해서 천수경 외웠는데, 에, 한 번은, 어, 태백산에서, 에, 이제 살게 됐어요. 한철 살았는데, 에, 거기 살면서, 어, 이, 예, 암자라고 이름은 붙어 있는데 토굴인데, 에, 본체가 하나 있고 화장실이 좀 떨어져 있어요. 예? 어, 옛날 화장실은 좀 떨어져야 되잖아요. 예, 그런데, 에, 화장실을 가려고, 어, 밖에 나와 보니까 음, 캄캄한 거예요. 어, 아마 저 그몸에 구름까지 낀 것 같아요. 어, 하나도 안 보인 거예요. 어, 그 현동에서 한, 어, 한 사오십 리 돼요. 어, 현동 아시죠? 어, 그 저 봉화. 어, 그런데 에, 거기에 이제 에, 나와서 보니까 캄캄해. 그러니까 그때는 에, 그 어, 어두운데 발을 잘못 디뎌갖고 계단 잘못 밟고 에, 발 삐면은 그때는 뭐 요새같이 에? 어, 그 걸어서 발 삐갖고 걸어서 한, 어, 어, 오십 리 걸어 나올 수도 있고 아주 이거 난처해지죠. 그러니까 몸을 아껴야 돼. 그래서 앉아갖고 이왕 에, 조금 어, 이제 음, 이따가 가야 되겠다. 그래갖고 어, 그, 어, 좀 기다리는 사이에 뭐를 했냐면 어, 신묘장구 다라니를 외웠어요. 에, 그래서 이제 에, 그때 아, 시간이 얼마 소요된지 모르겠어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의식이 에, 이제 차려가지고 어, 눈을 뜨고 보니까 어, 아주 기이한 현상이 일어났어요. 어, 다른 데는 다 캄캄한데 에, 화장실 가는 데가 거기만 에, 환하지 무슨 에? 어, 뭐 불을 켜놓은 것처럼 너무 밝은 거예요. 어, 내가 자세히 이렇게 보니까 막 모래알도 보일 것 같이 이렇게 밝아요. 그런 식이 된 거예요. 어. 그래 이제 화장실 갔다 왔는데 에, 그때 에, 그 다라니 해보고 어, 내가 다라니를 이거 이제 여기서 끝내야 되겠다는 생각을 품었어요. 왜 그러냐면 아, 내가 전반적으로 성숙되지 않았는데 에, 이런 걸 자꾸 써먹게 되면 에, 이제 신비주의에 빠지고 어? 그 신비주의는 뭐예요? 어, 지혜는 자기를 에, 이 볼 줄 알아, 알게 돼요. 지혜는. 에, 근데 에, 이 신비주의에서는 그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에, 자기가 어, 잘난 체 해주고 어, 뛰어나고 싶어지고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어, 그런 어, 나는 지혜가 부족하니까 능력은 없는데 거기다 어, 그런 이제 에? 어, 힘만 생기면 어떻게 해요? 그거 어디다 쓰겠어요? 아주 위험한 데 쓰기 쉬워요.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정리한 불교관에서는 이제 그런 게 바탕이 됐겠죠. 아, 끊었어요. 아, 이후로는 이런 건 하면 안 되겠다. 어? 예. 어. 내가 그거 하면 딴 사람한테도 또 어, 그렇게 해서 어, 잘못되게 하면 안 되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어, 그 다음부터는 예, 그걸 안 하기로 하고 이제 어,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거 보니까 어, 이야, 어? 다라니 위력이, 야, 위력이 있구나. 그거 보고 그래요. 야, 이거 쌍차 쌍조가 정말 이거 어? 예, 바란스가 유지돼야 되겠다. 어? 예, 삼매만 이게 앞서서 돼버리면 예, 이게 곤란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쌍차 쌍조를 그렇게 성철스님만 입이 닳도록 강조를, 예? 입이 닳도록. 그 교리에서 보니까 뭐 어, 너무 완벽해요. 쌍차 쌍조는 그게. 예. 그래서 어, 이 잘못된 에, 이 수행을 에, 이게 바로 잡는 이제 바로미터가 이제 그런 예? 중도, 어? 쌍차 쌍조, 어, 이게 나가요. 그리고 이게 바란스가 잡혀져야 돼. 안 그러면 편향돼요. 예? 아, 이제 삼매로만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치면 어, 그 삼매를 올바로 내 걸 못 만들고, 응? 에, 이제 존립 욕구로 이제 도구로 사용하게 돼요. 도구로. 그러니까 어, 그거 잘 쓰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데, 에, 의도적으로 잘 쓰는 게 아니라 어, 지혜가 그만큼 수승해져야지. 에, 이제 잘 써야 된다는 얘기는 그것도 지혜는 지혜인데, 에, 그거는 지혜로서는 너무 미약해요. 잘 써야 된다. 의도적으로 지혜가 아니라 아, 몸에 배 나오는 그런 지혜가 아, 돼야 돼. 아, 그래서 어, 그 뒤에 이제 스님은 쌍차 쌍조, 어, 오늘 그, 어, 뭔가 이제 좋은 자리를 어, 답게 이렇게 어, 질문을 해 주시니까 어, 어, 이거 안 했으면 어, 이렇게 좋은 시간을 못 가질 뻔했어요. 어, 이제 오늘 끝나고 내일도 어, 이제 에, 마지막 육 강이 있는데, 에, 그때 에, 조금 이 죽음 문제 이거는 어, 시간하고 관련돼요. 시간. 예? 아, 나고 죽음 이게 시간 문제예요. 어, 그래서 에, 무시간, 시간이 없는 거, 어? 에, 에, 요거 이제 덧붙여 요것만 말씀드릴게요. 어, 어, 사성제 팔정도, 어, 십이연기, 또, 어, 인과법문, 예? 에, 이런 건 뭐냐? 어, 시간 안에서 문제예요. 시간 안에서. 예? 아, 인간은 뭐예요? 과거가 있고, 어, 현재가 있잖아요. 과거에 씨를 뿌려서 현재 거두고 이런 시간 문제예요. 아, 그런데 아, 시간을 뛰어넘어 버린 게 뭐냐? 아, 그 시간 뛰어넘은 걸 그 표현을 안 쓰지만은, 에, 요걸로 내용 다루는 게 이제 조사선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는, 어, 우리 본부는 시간을 벗어난 존재라는 거예요. 예? 그게 예, 그런 표현을 안 써서 그렇지 시간을 벗어난 존재예요. 어. 그래서 예, 어떤 거라도 시간 벗어난 입장에서 어, 해석하면 문제 하나도 안 돼요. 왜? 시간을 벗어나 보니까. 그래서 어, 이제 인과법문에 너무 숙달되면, 예, 그게 또 뭐가 돼요? 어? 어, 그게 이제 타성이 돼갖고, 어, 인과법문 들어보면, 예, 그 진리죠. 어? 예, 그걸 부정한 논리가 어디 있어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걸 뛰어넘은 건 뭐예요? 무시간이에요. 시간 없는데 이러면 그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시간 없는 존재인데 시간 없는 존재에서 그걸 수용 못하고 이제 무시간에서 그걸 못 받아들이고 유시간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이제 죽음이 두렵고 아쉽고 그래요. 인도 가서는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 일반 대중 문화예요. 대중 문화예요. 우리는 자꾸 유교권에서, 유교, 유교 문화권에서 에, 에, 부모 이제 충, 아니, 효도를 얘기하려고 어, 죽음을 자꾸 돌아가신 걸 막 심각하게 자꾸 어, 끌어올린 거라. 계속 끌어올린 거예요. 에. 그래서 지금 에, 우리는 죽음에 불필요하게 죽음을 막 심각하게 얘기하고 어, 뭐 생사를 뛰어넘다 얘기도 어, 뭐 불교에 안 맞는 얘기는 아닌데 에, 너무 지나치게 에, 이게 치우쳐 있어요. 예? 어, 너무 치우쳐 있는 거예요. 어. 아, 여기는 내일 합시다. 오늘, 오늘 뭐 날 샐 것도 아니고, 어, 내, 내일로 넘어가도록 어, 그렇게 합시다. 어, 마치겠습니다.